자, 안녕하세요. 평선이형입니다. 자, 2026년 오늘 1월 19일 월요일이고요. 자, 한 주 시작됐습니다. 지금 8시 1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일단 퇴근하고 집에 와서 차트 좀 돌려보려고 하고 있는데, 오늘 차트 돌려보기 전에 저기 그 댓글, 영상 댓글에 주말에 이제 여기 1356님이 볼륨 좀 키워주세요. 그냥 잘 보고 있긴 한데 소리가 너무 안 들려요 라고 해서 제가 답글을 일단 달아는 드렸거든요. 저도 이게 소리가 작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종종 일단은 죄송합니다. 이게 나름대로 진짜 마이크 좀 최대한 키우고 맨 앞에다 이렇게 입 앞에 바로 대고 이렇게 녹화를 하고 있는데, 저도 이렇게 데스크탑에서 들어봤을 때랑 제 모바일 핸드폰으로 이제 밖에서 들어봤을 때 그렇게 작다고 느끼진 않는데, 이게 어디 노트북이나 이런 데서 좀 들으시는 분들이 좀 작다고 하시는 건지 아니면 핸드폰으로 보시는데 작다고 하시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좀 일단 정확하게 어디서 작게 들리는지 한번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는 분들이 있으면 한번 좀 댓글 남겨주시면 저도 좀 문제점을 찾아보겠습니다. 저도 이게 좀 약간의 이제는 스트레스가 되고 있어서 장비를 좀 많이 구입을 할 수 없지만 좀 바꿔봐야 되나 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소리가 작아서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황연희님이라는 분께서 이제 KBI메탈 물려 있어요. 설명 감사해요. 이제 구독 좋아했어요. 이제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KB메탈을 일단 종목 분석을 이제 관심 종목 차트 분석 해드렸고, 일단 요거부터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KB메탈이라는 종목을 지금 제가 차트를 보고 있는데, 여기 이때 이제 12월 29일이랑 여기서 또 한번 해드린 것 같아요. 1월 9일쯤에. 그래서 위에 한번 뚫어놓고 밑에서 받치고 다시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근데 지지 반등이 안 나오고 도지 캔들 세우고 지금 이 하방 추세가 이렇게 작은 단기 하방 추세가 이렇게 시작됐거든요. 다행히도 여기 20선, 60선 아직 밀집을 깨진 않고 음봉이랑 양봉이 걸쳐 있는데, 여기 지금 1750원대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이 음봉의 지금 종가도 1753원이고 여기 지금 양봉의 시가도 1753원이면서 여기 지금 1750원대를 지켜주고 있는데, 여기 1750원을 이탈하는 음봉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제 생각에는 이제 손절을 염두에 두시거나 아니면 부분 손절을 하신 다음에 원금을 보유를 하시고 다시 여기서 바닥을 이렇게 집어갈 때, 아니면 요런 라인이나 요런 라인 이전 저점들에서 다시 이렇게 바닥을 이렇게 만들어 갈 때 다시 한번 타점을 잡고 들어가셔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제 생각에 아직 깨지지 않아서 여기서도 지금 충분히 이 우상향 저점이 아직 안 깨졌단 말이에요. 이렇게 안 깨졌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오늘 양봉이 또 그래도 희망이 있는 양봉이 섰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양봉 이렇게 세워가면서 다시 여기서 이렇게 또 쌍바닥 한번 이렇게 만들어 주면 요렇게 한번 만들어주고 120선 다시 이탈하는 요런 기준봉 하나 이렇게 살짝 쓰면, 양봉이 쓰면 그래도 다시 한 240선, 그리고 여기 이미 한번 뚫어놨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한 480선까지도 충분히 한 2150원 여기까지도 갈 수 있는 여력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손절 라인, 뭐 이제 버티는 이제 보유 라인 말씀드린 거고요. 1750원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답변이 좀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연희님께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여기 이 7436님께서 에스코넥 얼마까지 보시나요? 라고 말씀해 주셔서 제가 차트 좀 돌려보고 답변 드려 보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에스코넥은 잠시만요. 제가 에스코넥은 여기 요때 드린 건가요? 1월 8일? 이게 1월 12일 날 영상이네. 1월 10일, 여기 이제 13일, 여기가 이제 12일 날. 자, 이렇게 눌렀다가 이렇게 이제 올라가고 다시 여기 이제 뚫고, 제가 여기 한 800원대까지 이전 고점 여기잖아요. 이제 음봉 지금 여기 822원인데 한 800원대까지 추세선 그려놨는데, 저는 이게 이 800원대랑 900원대가 여기 계속 이렇게 줄을 그어보면 이 매물대가 지금 몰려 있잖아요. 여기 800원 그리고 900원대까지가 뭐 정확하게 따지면 888원 이 정도까지도 한데 900원까지 이제 여기 라인이고, 여기 지금 윗꼬리가 240선 지금 뚫어놓고 장악을 한번 한 건데, 이 지금 거래를 하나 먹었잖아요. 240선 뚫어주면서. 그리고 나서 이 하방 추세가 지금 여기서 이제 끝나면서 힘 들어오고 위에서 박스를 살짝 그리고 있죠. 근데 이 900원대를 쉽게는 뚫어주지 못할지언정 일단 1차적으로는 800원 뚫고 900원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800, 한 7, 80원? 850원 이상? 여기 언저리까지는 일단 1차적인 수익 실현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도 지금 매물대가 여기도 걸쳐져 있는데 이 뒤에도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 이 24년 9월 달에 갖고 계신 분들, 여기서 못 팔으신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번에 240선 뚫고 올라간다. 버티면 그래도 한 999원, 1000원대까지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고 안 파신 분들이 있을 건데 다시 물렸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번에 올라가면 여기서 이제 이 뒤에 계신 24년도 9월 달에 계신 분들까지 이제 여기서 이제 눌러줄, 던질 확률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 888원, 그래서 900원 요 언저리가 오면 일단은 1차적으로 한번 수익 실현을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맞고 떨어져서 이제 요런데 800원대가 다시 지지 반등이 나오면 이번에는 그래도 여기 480선 있는 이 1000원대 라인, 자, 여기 보면 24년도 8월 달에 여기 지지와 이제 저항이, 지지가 뚫리면서 이제 저항으로 된 부분이 또 이제 여기잖아요. 지지가 뚫렸죠. 자, 그래도 한 1000원대까지는 일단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이제 판단이 됩니다. 에스코넥까지 댓글에 대한 답변 이제 말씀드린 거고요. 어떻게 두 분께 이제 좀 답변이 좀 이해할 수 있는 답변이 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제 종목 분석 다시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 오늘 여기까지 1차적인 영상 만들기 전에 브리핑 한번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간단하게 종목 한두 개 정도 더 관심 종목으로 차트 분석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단 와이엔텍이라는 종목입니다. 요거 사실 제가 일요일날 하려고 했다가 이제 안 한 종목인데 시원하게 오늘 눌러줬죠. 오늘 거의 뭐 마이너스 7% 이렇게 눌러줬는데, 저는 이건 그냥 여기가 오늘 타점이었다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게, 눌러줬다고 여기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여기 지금 6,600원대 윗꼬리도 있고 20선 같이 걸쳐진 내용을 6,600원 딱 누르고 살짝 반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여기 그냥 이 6,600원 여기를 그냥 한 번 더 살짝 눌러주면 그냥 여기 잡으셔도 내일부터 그냥 반등 나올 것 같거든요. 다시 한 7,000원대까지는 그냥 이 자리에서 내일 한 7,000원대까지 충분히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고, 아니면 이전 고점이라기보다 그쵸, 이전 고점이죠. 오늘 몸통 시가기도 한 7,100원대까지도 내일 다시 한번 힘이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6,600원 손절을 잡고, 여기 이쯤을 손절을 기준으로 잡고 한번 버텨보시면 여기 빠지면 그냥 무조건 바로 이제 손절 친다는 그런 조건 하에 잡고 계시면 그래도 한 6, 7% 이상의 지지 반등이 다시 한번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일은. 자, 와이엔텍 잠깐 말씀드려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화신, 요것도 사실 얘도 일요일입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와이엔텍, 화신, 비츠로시스, 그리고 아이티켐까지 사실 일요일날 다 뽑아놓은 종목인데 오늘 좀 걸을 거 거르고 4개만 다시 갖고 왔습니다. 자, 화신이라는 종목은 죄송합니다. 전화벨 소리가 울려가지고 지금 이것도 지금 여기 9,500원 찍고 다시 지지 반등 나오고, 여기 밑에 3분봉상 보시면은 이평선 계속 밀집되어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이대로 그냥 9,660원 계속 이렇게 가고 있잖아요. 얘도 내일 여기서 그냥 지지 반등이 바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자리가 480선이면서 이전 쌍바닥 중심값 여기 음봉 예, 몸통 시가기도 하고 한 번 더 저항을 맞고 떨어진 부분을 지금 뚫어놨잖아요. 여기 충분히 9,470원, 9,450원 충분히 지지 반등 나올 수 있어서 이것도 내일 그냥 바로 이렇게 상승 나오고 여기 이전 고점 장악하는 캔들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좋은 여력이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한 10,500원대까지만 여기서 올라가도, 이렇게만 올라가도 상승률 한 10% 정도 되죠. 예, 굉장히 좋은 구간이라고 다시 한번 화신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비츠로시스, 이거는 제가 원래 일요일날 자, 이전 고점 윗꼬리로 크게 빵 뚫어주고 밑에 있는 쌍바닥 다 장악이 나와 있는 이평선 밀집해서 좋은 캔들이 거래량 터지면서 힘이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했던 종목인데 그냥 넘어갔어요. 차트 분석 안 하고 넘어가고 오늘 다시 봤더니 여기 지금 이평선 120선 60선까지 딱 눌렀다가 다시 올라오면서 얘가 이전 금요일날 이 몸통 종가 여기 지금 414원을 오늘 딱 한 호가? 한 호가를 지금 올려놨거든요. 그래도 이전 종가를 올려놓은 이 음봉, 밑꼬리를 달고 음봉 종가지만 이전 종가를 이 양봉의 이 좋은 캔들을 예, 안착을 시켜놨잖아요. 완전히 안착. 장악이 아니라 이제 안착을 시켜놓은 거잖아요. 캔들이 위로 올라갔으니까. 그리고 눌림이 한번 나왔다가 올라갔다는 이 양봉, 이 음봉이, 밑꼬리 음봉이 저는 굉장히 좋다고 보기 때문에 오늘 다시 한번 이 비츠로시스를 가져왔고요. 얘도 지금 이번에는 여기 466원 있죠. 여기가 이전 고점 몸통이거든요. 여기 다시 뚫어주는 이렇게 요렇게 기준봉 하나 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윗꼬리를 뚫어주고 눌렀다가 안착시켜 놓고 기준봉 하나 세우면 이제는 여기 460원대가 480선과 함께 이전 고점과 함께 이제 다시 지지 반등이 될 수 있는, 네, 이렇게 지지 반등이 될 수 있는 좋은 자리가 만들어지는 거겠죠. 자, 일단 비츠로시스 좋아 보인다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이티켐인데요. 이것도 사실은 이게 2060 쌍바닥 장악이거든요. 네, 20선, 60선 같이 뚫어주는 쌍바닥 장악. 얘도 그냥 좀 짧게 보면, 짧게가 아니라 그냥 단기적으로 지금 여기 딱 지지 반등 나올 거라고 원래 말씀을 일요일날 드리고 싶었던 종목인데, 지금 여기 34,800원? 그냥 35,000원? 네, 35,000원 지금 딱 지지 반등 라인이잖아요. 이평선이 밀집돼 있고, 저는 항상 같은 기준으로 말씀드리죠. 자, 이평선이 밀집이 돼 있고 이전 쌍바닥 중심값 고점이 같이 밀집되는 요 부분 35,000원대. 자, 여기 지금 지켜주고 있는 겁니다. 이거 여기서 여기 윗꼬리 하나 있죠. 배당락이 써있는 여기 윗꼬리의 중심값이 여기 4만원대까지만, 35,000원에서 4만원대까지만 이렇게 다시 한번 힘이 들어와도 요거 굉장히 한 15% 이상 되는 지금 상승률이거든요. 저는 이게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 아이티켐이. 자, 아이티켐 지금 여기 35,000원대 깨지지 않는다면 네, 좋은 상승 나올 수 있는 좋은 자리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단 아이티켐까지 1차 관심 종목 및 브리핑 영상 그리고 댓글에 대한 답변 영상이었고요. 다시 차트 좀 돌려보고 종목들을 좀 찾아서 다시 들어오겠습니다. 자, 오늘도 차분한 평선이형 채널에 관심 종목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